You ready? <laughs> 야, 어디가 제일 딱딱해?
<laughs> 아니 멀리 멀리 다 닦아야 되지, 않, 되지 않을까?
한 번 더? <laughs> 아싸.
마음 좀 아픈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마음 아프지 마. 진짜 안 아파. 계란인데.
미안해. 한 번 해, 한 번 해.
제발 한 번 해줘. <laughs> 야, 뭐해.
아, 못해. 아니, 안 돼, 안 돼.
야, 잠시만. 여기서 하면 어떡해.
아, 못해.
이걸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저희 지금 찜질방 가잖아요.
네.
가본 적 있어요?
없어요.
찜질방 처음이에요.
제가 알고 있는 건 샤워하고 거기서 계란 먹고 찜질방 유니폼처럼 있잖아.
맞아, 맞아.
어, 여기요?
우와.
어, 기대돼. 와, 날씨 좋다.
여기 진짜 분위기가 다르다.
뭔가 수영장 느낌이지 않을까요?
오, 감사합니다.
신발은 여기요?
이야.
이거 빼야, 이거.
아, 잠시만. <laughs> 아, 감사합니다.
여기부터 본질 문제지. <laughs> 어떡해.
진짜 한 번도 안 와봤나 봐.
아, 맞아, 맞아요.
옷 갈아입고 저 위에서 만나는 거예요.
네.
노바야, 나한테 이 옷 좀 잘 어울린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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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떻게 생각해? 우와.
어, 안녕하세요.
우와. 너무 익숙하지 않은 모습? 다들 자고 있어요. 근데 everybody's minding their own business.
어, 맞아. 아무 관심이 없어요. 저기 촬영하는 거 외국인이, 외국인인데 아무 관심이, 관심이 없어요.
우와. Cool, so cool.
오히려 좋지 않아요?
멋있어요. 맞아요.
어, 좋아요. 분위기가 좋은 느낌? 아예 걱정이 없고 저도 약간 좀 마음 좀 편해진 것 같아요.
인도에서 이런 사우나는 없어요. 그래서 여기 와서 이런 세팅 저한테 처음에 소개해줬을 때 너무 신기했어요. 오늘 처음이에요. 완전 처음이에요.
저는 한국 사우나 처음인데 러시아 있을 때 사우나 가봤어요. 근데 느낌 좀 달라요. 왜냐면 지금 약간 완전 public 사우나? 사람들 이렇게 다 모이고 다 이렇게 <laughs> 쉬고 있고. 저는 나무 스틱 같은 거 있고 leaf 있는 거 좀 따뜻한 물로 이렇게 넣고 이 스틱으로 옷 다 벗고 때리는 거예요.
때려?
네.
때린다고?
어.
맞아봤어?
나 해줄게. 가볼래?
<laughs> 나 괜찮아.
해줄게, 해줄게.
뜨거운데 찜질 한번 가볼까요?
아, 네.
그나마 약한.
아, 그래요?
사람도 없어.
어? 괜찮은데요?
그럼 좀 더 뜨거운 거.
오케이, 오케이. 도전.
시원한데? 오, 약간.
어, 뭔가 큰 냄새? 소 냄새다. 떡 구워 먹어. 떡 맛있겠다. 나도 떡 먹고 싶다.
아, 여기를 한번 먼저 가보자.
우와, 진짜 이렇게 있어? 와, 색깔 너무 예쁘다. 어, 힘이 더워. Synchronize 이십 분 안 쉬고 쭉 하는 느낌이야. 배경에 Keeping the Fire 가주세요. 하나, 둘, 셋. Keeping the Fire.
사람들이 진짜 보고 있어요.
이거보다 더운 거 있어요? 어, 진짜요?
사실 저기가 제일 뜨거운 데긴 해요.
한 번쯤 이렇게 가보고 올죠.
가보자.
뭔가 안에 들어가면 얼굴도 이 색깔 될 것 같아.
어, 벌써 벌써 뜨거워.
아, 좀 무서운데? 가도 돼? 없이. 못해, 못해, 못해.
와, 씨, 나 미치겠어.
잠시만, 잠시만.
아, 그래, 나 먼저.
야.
진짜 그 정도야?
아, 나가자.
근데 사실 해본 것 같은데요? 괜찮은데요?
진짜로?
어, 괜찮은데요?
괜찮다고?
어, 나 괜찮아.
Oh my god.
해봐, 해봐, 해봐. 괜찮은데?
나 진짜 못해.
인도 사람인데 좀 더운데 저 왜?
어. 어, 노바 대박이다.
저 괜찮아요. 좋아. 러시아 사우나보다 뜨겁지 않아요.
어. 진짜?
어.
근데 내가 인도 사람인데 내가 이거 못 참고 너가 왜.
나는 어렸을 때부터 우리 부모님이랑 같이 가잖아.
근데 인도는 더워. 수건이 답니다. Oh my god. 단대요.
뜨거운 데 있다 보니까 좋은데?
네, 시원해요.
아까 노바 들어왔는데 난 이미 너무 뜨거운 거야. 온몸이. 나 안 나가.
<laughs> 나 지금 나올 거라고 기대했는데 다른 아줌마가 오는 거야. <laughs> 더운 거보다는 완- 완전 숨 막혀요. 지금 완전 한국 날씨가 느껴져요. 춥잖아.
아니?
너한테 아무것도 춥지도 않아, 덥지도 않아.
안 느끼고 더위도 안 느끼고.
병원 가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이 정도면.
분위기가 너무 재밌다. 이거는 완전 traditional 사우나죠? 다른 스타일도 있잖아요, 한국에서. 여기 맥주도 먹어요? 우와. 드디어, 야, 이렇게. <laughs> 다들 와우, 감사합니다.
이거 식혜.
짠!
아, 맛있다.
맛있다. 왜 나 따라해?
저 나중에 찜질방 씨에프하면 어때요?
와, 식, 식혜 씨에프. 저 계란 씨에프 해야겠어요.
양머리 하고 해요.
아, 이렇게 하고? 뭔가 <laughs> 잘못하고 있는데?
아, 어렵지 않아.
드라마나 컨텐츠 보면 저도 해보고 싶었어요.
자, 아리아 머리 사이즈 맞춰야겠다.
잠깐만, 잠깐만, 이거 맞아요? 어, 겨우, 겨우, 어, 이거 왜 이렇게 위에 있어? 이거 저 밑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제 걸로도 해보고 싶어요, 한번.
너무 큰 거 아니?
아니, 바보 아니야. 여러분 봐봐요. 제가 진짜 사이즈 딱 맞게 만들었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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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그래, 그래, 그래. 삐지지 마.
누구부터 머리에 계란 깰 거예요?
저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이 순간. You ready? <laughs> 아프진 않죠?
아프게 하면 아프지.
세게 해야 야, 미안.
살살 하면 아, 안 아프지.
야, 어디가 제일 딱딱해?
<laughs> 아니, 멀리 멀리 다 닦아야 되지, 않, 되지 않을까?
어, 괜찮아? 아파? <laughs> 한 번 더? <laughs> 아싸.
다음은 당신 차례예요.
이제 우리 싸우면 여기 오자.
좋은 언니니까.
진짜 맛 달라.
그러면 나, 나 뭐가 돼? <laughs> 야, 나 괜찮아. 나 안 아파. 나도 머리 딱딱해. 해봐.
마음 좀 아픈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마음 아프지 마. 진짜 안 아파. 계란인데.
아, 미안해. 한 번에 한 번에 해야 돼.
<laughs> 야, 제발 한 번에 해줘. <laughs> 야, 뭐해.
아, 못해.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잠시만. 여기서 하면 어떡해.
아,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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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laughs> 이걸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알아. 잘했어, 잘했어.
이렇게 하는 거야. 맛있어요. 김치랑 먹으면 맛있을 텐데.
아, 저기 사주도 있어.
사주요? 사주요?
처음으로 이렇게 한국 찜질방 체험을 해봤는데 어, 어땠는지.
생각보다 재밌어요. 이게 없는 게 없어요. <laughs> 알고 있었던 사우나가 그냥 cubicle 안에 스팀만 되는 거 그거만 알고 있었는데 와보니까 게임도 있고 마사지도 있고 놀 수 있는 공간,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잘 수 있는 공간, 쉴 수 있는 공간, 아이스방, 더운 방, 음식, 음료, 고기, 계란.
여기 살면 돼요. 제가 볼 때는. <laughs> 연습실 있으면 저 그냥 연습해.
아, 저기 무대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뭐
뭘, 뭐, 뭐.
이제 꽃 나도 마사지
보고 싶은 게 더 하나 있어. 이거. <laughs> 저희가 요즘에는 컴백 준비 너무 빡세게 하고 있으니까.
가성비 좋게 이십 분 삼천 원씩. 하나 먹어. 먹으라고. 오, 오, 오. 아, 잠시만. 이거 바로 이렇게 되네?
오, 신세계다. 엉덩이 왜 마사지해? <laughs> 뭐야? 아픈 게 아니야. 엉덩이 오, 시원해요.
마사지 잘 받아요.
네, 저희 마사지 잘 받아요. 여러분, 안녕.